힘드네요. 야, 이거라도 챙겨.
피로회복 음료 박카스 광고입니다. 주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약국에서 파는 박카스 D와 달리 박카스 F는 젊은 층을 타깃으로 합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주로 판매합니다.
고문인가?
그런데 이 박카스 F의 광고가 극우 유튜브 채널에 상당수 붙었습니다.
피로엔 역시 박카스가 맞춤법이지. 누구나 나만의 피로가 있다.
동아제약의 첫 반응은 그럴 리 없다는 거였습니다.
저희는 아예 젊은 층의 어떤 브랜드 인지도 제고를 위해서 유튜브라는 채널을 이용을 한 건데 되게 의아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이거는 전혀 저희가 타겟층을 고려한 부분하고 조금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이.
실제로 동아제약이 유튜브에 요청한 시청자 타겟팅 조건을 살펴봤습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 18살에서 34살 사이로 지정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대학생들의 초점을 맞추기 위해 맞춤 관심사에 알바몬, 알바천국, 잡코리아, 사람인 같은 구직 사이트들을 넣어놨고 웹툰도 넣어놨습니다. 좀 더 범위를 넓힌 일반 관심사에는 게임과 미디어 엔터, 스포츠맨, 여행, 소셜미디어, 음악을 키워드로 넣었습니다. 구매 의도로 더 촘촘하게 타깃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 준비, 외국어 공부, 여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조건들은 한눈에도 극우 정치 채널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광고를 집행하기 위해서는 특정 조건들을 던집니다. 그 조건에 맞게 광고가 타겟팅돼서 나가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이 제품의 경우에는 기존 제품보다는 조금 더 영 타겟층한테 공략을 하는 제품인데,
동아제약은 극우 채널에 자사 광고가 붙고 있다는 사실을 아예 몰랐다고 했습니다. 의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보통 광고가 노출된다는 표현을 impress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Impression 자체가 수천만 회가 나옵니다. 수천만 건. View라고 하면은 몇백만 view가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거를 일일이 몇백만 그 광고가 누구한테 어떻게 노출되는지를 아는 건 사실 불가능하죠.
화장품 유통기업인 CJ 올리브영. 젊은 여성들이 주 고객인데 신의 한수 같은 보수 우파 채널에 다수의 광고가 붙었습니다. CJ 올리브영의 첫 반응 역시 믿을 수 없답니다.
유튜브 광고 돌리거나 할 때 정말 그야말로 20대 코스메틱에 관심 있는 여성들 도달이 많이 될 수 있는 딱 그 기준 위주로만 하기 때문에 그 정치 성향이나 이런 건 전혀 상관없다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좀 황당하다는 그런 반응이.
올리브영은 18살에서 34살 사이의 여성을 광고 타깃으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트레이트의 질의에 올리브영은 자체 조사를 시작했고 그 결과를 상세히 전해왔습니다. 지난해 8월 한 달 동안 유튜브를 통해 올리브영 광고가 노출된 횟수는 총 2020만 회. 이 가운데 극우 정치 채널들을 통해 노출된 건 45만 6천 회로 전체 2.26%로 확인됐다고 했습니다. 올리브영은 특정 정치 채널을 포함해 어떠한 채널도 타깃해서 광고를 진행하지 않고 있다. 극우 채널에 45만 회의 광고가 노출된 것은 유튜브의 자체 알고리즘에 의한 것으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1위 기업도 극우 정치 채널에 광고가 꽤 붙습니다. 삼성전자 광고. 지난해 8월 한 달 동안 신의 한수에 63개, 고성국 TV에 37개, 이봉규 TV에 35개, 가로세로 연구소에 26개 붙었습니다.
색다른 시작 LG 벨벳.
LG전자 광고. 신의 한수에 106개, 가로세로 연구소에 53개 붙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개수는 조사기관이 각 채널의 8월 한 달치 영상을 일일이 시청하고 수집한 결과입니다.
백라이트 없이 스스로 빛을 냅니다.
여기에 각 영상의 조회수를 곱하면 노출 횟수가 되는데 삼성전자와 LG전자 광고도 올리브영처럼 최소 수십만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LG가전 전문가가 직접 케어해주니까요. LG전자.
두 회사는 특정 정치 채널을 타깃으로 한 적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 구글은 사람이 아닌 인공지능 프로그램 AI가 광고를 붙입니다. 기업이 원하는 광고 타깃 시청자의 조건을 정해 유튜브에 의뢰하면 유튜브는 구글이 보유한 방대한 빅데이터를 활용해 연관된 사람과 채널에 광고를 노출시킵니다. 그러다 보니 관심사 하나만 겹쳐도 의도하지 않았던 엉뚱한 영상에 광고를 붙이기도 하는 겁니다.
실제 보니까 사진이라는 관심사를 넣었는데 극우 채널 운영자가 사진을 좋아하는 이런 거에서 콘텐츠를 올리면 그러면 그냥 그쪽으로 자동으로 알고리즘으로 붙는 시스템이더라고요, 구글이.
구글의 AI는 똑똑합니다. 총기가 등장하거나 선정적인 신체 노출 영상을 찾아내 단 몇 초 만에 영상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특정 분야의 분석 능력은 놀랄 만큼 탁월한 겁니다. 하지만 AI는 종종 멍청합니다. 그래서 황당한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만화가 주호민 씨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지난해 갑자기 댓글창이 모두 막혀버렸습니다. 주 씨는 유튜브 측에 이유를 물었습니다. 두 달 만에 답이 돌아왔습니다. 구글 AI가 주 씨를 어린이로 인식해 댓글을 금지시켰다는 거였습니다.
유튜브는 어린이 보호를 위해 작년 2월부터 만 13살 미만 어린이 영상에는 댓글을 달 수 없게 막았습니다. 그런데 유튜브의 AI가 주호민 씨를 어린이로 인식하는 오류를 저지른 겁니다. 이런 황당한 오류가 광고에서도 종종 발생합니다. 광고에 어린이 목소리가 잠깐 나왔다는 이유로 기업 이미지 광고가 엉뚱하게 어린이들이 즐겨보는 채널에 붙기도 합니다. 기업들은 광고가 어떤 채널, 어떤 영상에 붙을지 사전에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위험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그걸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리스크가 있어요. 감시가 19개 9개 하고 여성 비하발언 한 개한 콘텐츠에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기업이 할 수 있는 일은 사후에라도 광고가 붙은 채널 목록을 뒤져서 열심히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만큼 걸린 것들을 찾아보면서 시간 될 때마다 한 번씩 보면서 쫙쫙 지정 배제하는 거예요. 이거 빼주세요, 이거 빼주세요, 이거 빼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기 되게 조심스러운데 가로세로 연구소도 최근에 제가 요청해서 우리 나가는 거 빼달라고 했어요. 최근에 강용석 변호사가 고소 고발 당하면서 이 채널은 문제가 확실히 이제 윤리적이나 법적으로 발생했다 할 수 있는 개연성이 높다니까 빠지는.
상황이 이렇다면 기업들 입장에서 뭔가 대처할 방안이 없는 건가요?
대부분은 어련히 구글이 의뢰한 대로 잘 해주겠거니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광고 대행사에만 맡겨두고 무관심한 경우가 태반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도 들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영상에 대기업 광고가 붙어 있다고 하면 보는 사람들은 그 영상 내용을 더 신뢰할 것 같거든요.
네.
이 영상 콘텐츠에 삼성전자 광고까지 붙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이죠.
네, 실제 미국에서 바로 이 문제가 크게 불거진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거대 글로벌 기업들이 발칵 뒤집혀졌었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2017년 3월 다국적 소비재 기업 P&G가 유튜브에 광고를 하지 않겠다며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P&G는 팸퍼스 기저귀, 아이보리 비누 등 65개의 유명 브랜드를 거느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광고비를 쓰는 기업입니다. P&G가 보이콧을 선언한 건 유튜브가 혐오를 조장하는 극단주의 채널들의 자사 광고를 붙였기 때문입니다. 이듬해 2월 또 다른 다국적 기업 유니레버도 동참했습니다. 유니레버는 구글이 극단주의 콘텐츠와 가짜뉴스 감시에 소홀하다며 광고를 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If you don't agree with our ideology, you would say it's controversial, right?
곧이어 유튜브가 혐오 발언을 일삼는 극단주의 채널에 거대 기업들의 광고를 광범위하게 붙여온 사실이 CNN을 통해 폭로됐습니다.
About 35 PragerU videos.
아디다스, 아마존, 허쉬, 힐튼 등 300여 개 기업들이 자신도 모르게 광고를 통해 극우 채널의 수익에 도움을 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대다수의 기업들은 그런 채널에 광고가 붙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But it's the comments section that became overrun with sexually suggestive remarks.
글로벌 기업들의 유튜브 광고 보이콧이 봇물처럼 터져나왔습니다. 나이키, 폭스, 파라마운트 등은 음모론을 퍼뜨리던 유명 우파 유튜브 채널들의 광고가 붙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디즈니와 시스코 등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잇따라 유튜브에서 광고를 철수했습니다.
Reached out to numerous companies, and I can confirm that McDonald's, Nestle, GNC, Epic Games, and also AT&T are pulling ads from Google's YouTube.
Just doing audience targeting at mass scale is not enough for us. We need to be guaranteed that we're going to be running in great brand safe places.
기업들의 이 같은 보이콧에 구글이 두 손을 들었습니다. 구글은 가짜 뉴스와 싸우는데 3억 달러, 우리 돈 3천억 원 이상을 쏟아붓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짜뉴스 대응팀도 새로 꾸려 적극 관리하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결국 다국적 기업들은 다시 유튜브 광고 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한국은 어떨까? 스트레이트는 여전히 한국에서 혐오 가짜뉴스에 대기업 광고가 붙고 있는 이유를 구글 코리아에 질의했습니다. 구글 코리아는 서면 답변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튜브가 부적절한 콘텐츠를 걸러내기 위해 지속적으로 투자해왔다는 원론적 답변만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어떤 정책과 노력을 따로 하는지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구글에 광고료로 지불하는 돈만 해도 매년 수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아직 가짜뉴스나 혐오, 차별 영상에 붙는 광고에 대한 대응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돈을 쓰는 광고주가 어느 정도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죠. P&G처럼 국내에서도 국제 대기업들이 나서서 디지털 광고가 제대로 돈이 쓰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고, 필요에 따른 정부까지 같이 협업해서 이 디지털 광고 시장이 이렇게 제대로 개선될 수 있도록.
가짜뉴스, 혐오 차별 영상이 너무나 쉽게 생산돼 쉽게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거 막으려면 결국은 우리 사회 전체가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기업들도 자기 광고가 가짜뉴스에 붙는지 안 붙는지 잘 감시해야 할 겁니다.